ASL 시즌 십 게임 준비 완료.
껌 씹는 게 띠껍다고? 아니, 롤 비제이들은 다 씹어. 야구 선수들도 엄청 많이 씹고. 저게 긴장 푸는데 좀 도움이 된대요.
불리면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나는 안 씹긴 하는데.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저그 임홍규 선수예요. 일곱 시에 위치해 있는 임홍규 선수고요.
나는 남을 씹는다고? 야, 내가 언제 남을 씹었냐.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김범수 선수 한 시입니다. 두 선수의 대결 시작됐습니다. 승 기록은 있습니다만 거기서 십육 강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던 김범수 선수고요.
승자 예측은 당연히 홍구지. 그럴 수도 있다는 건데 그냥 조금의 확률은 있다.
에이에스티엘에서는 테란에게 이제 동명의 테란에게 또 패배를 하는 적은 없다라는 이런 측면이 게이머 입장에서는 굉장히 가슴 아플 거예요.
뭐야, 게이트 위치 이거 맞아? two gate 짓나? 얘 구십 게이트 하려고 하나? 뭐지? 아니 밑에 포지 위에 게이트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자신의 실력으로 네.
이거 뭐야 얘? 얘 심시티 기본이 안 돼 있는데?
뭔가 극복
좋은 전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구 게이트 대 십이 앞마당이라서 저그가 좋습니다.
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어, 구 게이트 시작해주면서 점막 압박과 함께 안정적으로 안쪽 확장까지 가져가주고 그 이후에 빠른 히드라 러쉬에는 거의 여력 상태인 그런 맵이다 보니까 어, 시작부터 좀 가까운 위치에서의 그런 zealot 공격을 떠올렸는데 좀 어려운데요.
빌드 선택에 있어서는 저그가 유리하게 됐어요. 대각선이라서. <coughs> 옆자리였으면은 구 게이트 zealot으로 조금 피해를 줄 수도 있었겠지만 이거는 대각선이라 토스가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이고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대각선이라 zealot으로 할 수 있는 거 없다 판단하고
임홍규 선수의 운영성은 굉장히 잘하는 선수거든요.
네, 스케일 크게 했고 장기전에 갔을 때 승률이
바로 그냥 one zealot nexus 하죠.
아우, 스타게이트 올려요.
급격.
오, 임홍규 다운 그런 플레이인데요.
Stargate 짓고 바로 지금 공일업 찍어야 돼.
음,
가스 채취를 중단해 나가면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형태라면 lair를 빨리 올린 상태에서 아, 오 hatchery를 구성을 한다면 이거는 lair를 최대한 늦추고 가스까지 중단한 상태에서
홍구는 어 가스 빼고 사hatchery 지었네요. 어, 이걸 준비해왔구나.
네.
hatchery를 마구마구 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오.
사hatchery 히드라.
뭔가 이제 김명운 선수의 이 맵에서의 운영에서 영감을 어느 정도 받은 것 같기도 합니다.
네? <laughs>
멀티를 하는 순서 자체는 좀 달라도 일단 이런 식으로 기습적으로 이제 예, 멀티 운영을 해가면서 상대의 예측 범위를 벗어나겠다라는 생각인데 저글링이 또 하필 떠났는데 여섯 시에 깊숙하게 zealot이 오는 요런 플레이는 좋네요.
또 저예요? 아, 아, 근데 제가 한 빌드랑 좀 다릅니다.
방심하지 않고 체크하는 거, 그게 이제 승리의 전투의 기본이거든요.
예, 좀 잘못 배웠어요.
네.
이러면서
어, 내가 사hatchery 가스를 하긴
똥을 비웠다.
네.
했는데, 어, 아니 봐봐,
오,
와, 이거 들어왔어요.
너무 넓잖아. 이거 좀 근본
세워놨는데
네, 지금은 또 zealot이 난입할 기회죠.
없는 심시티라니까 범수야. 이건 아니지.
이게 저글링에 손이 많이 가니까.
어, 근데
상대 저글링이 난입한 걸 바라보면서 이제 그 빠져있다 생각하에 들어갔던 거고, 히드라 소수 뽑아가면서 막아내고 네 군데 자원 채취를
이 one zealot 잘 왔고요. 어, 뭐 아무튼 제가 한 빌드랑은 살짝 다르긴 한데, 뭐 사hatchery 히드라 할 거면은
을 corsair
오,
진작에 좀 빨리 했었어야 돼.
관리는 굉장히 좋았어요.
빨리 많이.
예, 그래서 overlord의 위치 자체가 지금 안 좋아요.
이건 테마카까지
네.
이게 지킬 만큼의 히드라는 있는데 저긴 지킬 수 없는
올리고 그냥 찌르기예요. 간 보러 오는 거야.
네.
공간이었거든요.
네.
이거에 털리면 안 되겠죠 대신?
그러면서 zealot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홍구가 overlord 너무 잡히는데?
어허, 계속 히드라가 따라오기 어려운 공간에서 지금은 싸움을 걸어주고 있고, 상대가
네.
이거 그냥 간 보는 건데 어, 휘둘리면 안 됩니다.
테크가 느리니까 뭔가 이제 overlord를 어, 관리하는 어, 스킬을 개발하는 것도 좀 늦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었어요.
어? 자, overlord가 자꾸 잘리는 이유 본진 앞마당에서 뽑아서 그래요.
다크 내려옵니다.
미네랄 멀티에서 뽑아야 돼.
추가 overlord 생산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overlord는 무조건.
지나갈 여섯 시 쪽에 한번 zealot 보여주고 다크는 본진 지어가는 게 더 좋은 전술이긴 하거든요.
이건 저그의 그 기본이에요 여러분들.
네.
넓은 공간을 노려볼 필요도 있죠.
히드라가 있는 곳에서만 뽑아야 돼.
네.
어딘가 틈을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때이고 zealot 압박과 함께 들어가는
어어, 이거 털리면 안 되는데 홍구야?
어우.
어, 반응은 빨랐다.
다크 하나?
아니
네.
닭 살려가야지.
독이 좀 쌓이고 잡혔어요.
아이고.
여섯 시 쪽에 zealot이 한 번 좀 뭔가 모습을 보여주면서 거기 휙 쳐다볼 때 순간적으로 난입할 수 있으면은 정말 대박을 치는 건데,
저그 챔버 있나요? 챔버 있어야 되는데요. 챔버 진작에 그 돌아가고 있겠죠?
내려오는데요.
엘리트식의 그런 운영을 하겠다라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 overlord를 어느 정도 입구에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히드라가 하나도 안 죽었잖아요. 어, 아, 챔버, 아, 챔버 느린 게 좀 아쉽다.
네.
변수는 딱 그거 하나야.
조심해야 됩니다.
히드라
이거 예,
한 번 더 다수.
업그레이드가 느린 거.
이 전방에서 펼쳐질 만한 그런 전투에 한
업이 느려가지고 이제 templar
네.
번 그냥 패배하게 되면 프로토스는 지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팔게이트
mana 차고 뭐 드라템 한번 쫙 모아가지고 나,
어, 아, 지금 네 개
아!
아,
중에 하나가.
아이고,
이게 저글링이 하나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그 뒤쳐져 있던 high templar가 잘렸어요.
드라템 한번 쫙 모아가지고 나오는데 히드라 업이 공일업밖에 안 돼서 좀 약하다.
네.
분명히 활발한 어떤 corsair 운영을 통해서 상대를 어, 좀 괴롭게 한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만은 자원적인 심대한 타격을 준 것은 아니거든요.
이거 빼고는 안 좋은 게 전혀 없어. 멀티 네 개가 총 네 개죠, 저그가?
네. 그렇기 때문에 임홍규 선수는 뭐 병력의 센터 쪽에 아주 붉은 물결이 득실득실 합니다.
이게 너무 오래 지속됐어. 토스 두 개고. 이게 오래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저그가 좋아져요.
히드라 배치가 좀 돼 있는 상황에서 조금씩 전진
그것도 많이.
예.
corsair가 좀 보고 있거든요.
일단 뭐 templar의 숫자를 꽤 많이 늘려야 되겠는데요. 일단 dragoon으로의 전환도 주, 전환이지만 보유된 templar, mana가 탄 templar가
토스 이 일업 때 쇼 붙여야
네.
자 안쪽에밖에 없고요.
되거든요?
네.
자, 여기 하나가 좀 들어와서요. 자, 한 방에 이제 빠졌어.
아, 이건 그냥 언덕으로
어, 바로 피하고요.
네, 내려와야죠.
올라가야지. 왜 여기에서 싸워?
본진 templar도 지금은.
뭐 templar 없는 상태에서 싸우면 이거는 무조건 손해밖에 못 보, 손해밖에
여기서 싸울 이유가 없어요, 토스는.
네.
못 볼 수 없고요.
네, 여기서 한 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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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자, 이거 계속 합방 유도하는 거죠.
네.
홍구승
네, 지금 빼먹은 상황에서 그래도 지상병력이 내려오면서 이 병력을 좀 밀어내야 되거든요.
스톰 다 빠졌다.
아, 이거는 또 예,
추가 병력 또 있어요.
아, 내려와서 싸울 이유가 없어.
공일병도 zealot과 같이 되어 있었는지
지금 그냥 더 모았어야
네.
templar들이 너무 정면에 막 걸어가는 장면들 보이고요.
돼, 프로토스는.
그래서 지금 왼쪽 zealot이 파고들면서 히드라를 좀 줄여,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high templar에 이제 psionic storm이 몇 발 장전이 되어 있었는데 그것을 다 사용을 하고도 지상 병력이 더 많이 줄어드는 것을 방지를 못했습니다.
홍구가 되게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소모전이 잘 된 거예요, 이거는.
자신의 지상
네.
포지 공업도 안 돌리고 있죠?
병력이.
공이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추가 병력 꾸준히 생산하고 있는 김범수 선수고.
네.
토스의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templar 추가되는 타이밍에 이제 추가 확장 지역.
이런 전투를 하면서 또 가스 느낌이 낭비하게 된다면 결국 승리하지 못하는 그런 구도가
토스도 저그 빌드를 보면서 맞춰갔어야 되는데 그냥 너무
네.
만들어지고요.
본인 할 것만 해버렸어요.
one templar예요 지금.
네.
네, 스톰은 어쨌든 아래쪽에 맞췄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홍구 빌드가 초반에 약한 빌드인데 초반에
지금 lurker까지
자, lurker 등장.
찔렀어야 돼. 근데 초반에 그냥 probe 뽑으면서
나왔어요. lurker까지.
observer, observer 잡았죠.
중후반을 바라봐 버리니까 저그가 너무 커버렸어.
네, 자, 끊어내면서 이 병력 더 이상 밀고 내려오지 못하도록 만들었고요.
네.
자, 빠진 병력 뒤를 노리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zealot과 그다음에 high templar dragoon 조합이 합쳐져서 예, 히드라, 웬만한 히드라 중심의 히드라 주력의 예, 공격 병력이 올라왔을 때는 막아서야 되는데
너무 하던 대로 했다 그거예요. <clears throat> 아, 이제는 좀 많이 힘들어졌다.
네.
계속 뭔가 high templar, 네, 이러면은 한, 한 발 더 전진해서 여기 일 못하게
입니다. 또 와요.
홍구가 챔버만 빨리 지었어도 지금
lurker가 전진할 수 있죠.
네.
공이업 돼서 끝났어.
아, 이거 넥서스 내줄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게 예,
물렸어요.
공일업이어도 이렇게 막, 어, 압도하는데.
일반적인 저그의 패턴이 아니라, 그러니까 물량 집중 형태, 그러니까 네 군데 자원을 먹고 시작한 저그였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정방에서의 싸움에서 남는 장사를 templar를 통해서 계속 해줬어야 되거든요.
어, 히드라 계속 뽑아서 가면 끝나요, 이거는. 토스 본진 미네랄 한 이백 남았어. 이 타이밍은.
네.
그렇죠.
한 두 번만 소모해주면 끝난다는 소리예요.
templar가 좀 나와서 좀 모이고 계속 스톰 공격이 좀 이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거든요.
네. templar의 어떤 그 관리가 좀 처음부터 좀 안 되다 보니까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은 예, 지속적인 공격에 병력 조합이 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스톰도 잘 피하네. 홍구 오늘 잘하네.
좀 소모전을 하는데 확장이 깨진 소모전이에요.
예. 그러니까 dragoon이 꽤 숫자가 갖춰진 상태라면 좀 세지긴 합니다만 그게 templar의 숫자가 꽤 받쳐줬을 때 얘기거든요.
손해죠.
그러니까 교환을 하게 되면 무조건 프로토스 손해입니다.
네.
네. dragoon 자체가 뭔가 히드라에게 강하기보다는 앞쪽에
바라보고 있는 임홍규 선수거든요.
아까 제일 처음 소모전 있죠.
네.
주력이 너무 좀 약했어요.
그 templar 세 개 있고 막 하나 따여가지고 템 세 개 되고 그 언덕
그러니까 이 templar가 한 세 기 정도밖에 계속 눈에 보이지 않았어요.
네.
밑에서 토스 병력 다 죽었던 거.
다섯 기 정도가 계속 살아남은 상태에서 아, 최대한 hydra를 쫓아내주고 그 이후에 dragoon을 모았다면 네.
그때 그냥 올라갔었어야 돼, 토스가. 어차피 저그 삼 가스 느려서 럴커가 늦게
좋았을 뻔했었는데
지금 봉쇄되거든요.
나왔거든.
지금 예.
추가, 추가 멀티만 못 먹게 계속 괴롭혀줘도 셔블은 아래쪽에 hatchery 계속 늘릴 수 있을 정도의 자원이 돌아가거든요.
올라가서 스톰을 두 방씩은 총 여덟 방, 여덟 방은 모아서 나왔었어야 됐어.
네. 반대로 김범수 선수 자원이 말라갑니다.
드라군 한 부대 이상.
네.
드러내고 있어요.
그랬으면은 몰랐지.
오우. 네, 한 방 좀 아프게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뒤에 병력 이 펼쳐놓고 이 자원줄만 계속 계속 괴롭혀주고 있거든요.
적어도 좀 타이트했으니까.
어, 이번에는 아프게 들어갔어요.
네. 지금은 뭐 스톰 어, 한 두 번이 히드라 머리 위에 잘 떨어졌기 때문에 추가 확장 기지를 가져갈 수 있는 듯, 어, 공간까지는 확보를 했어요.
저그가 토스보다 업이 왜 빠르냐고? 토스가 일, 일업에서 멈췄으니까. <coughs> 이제 토스 어 미네랄 다 떨어졌죠?
네. 추가 병력 생산 체제는 제대로 좀 갖춰진 상황에서 계속 보내서 좀 소모전 해주고 있는 임홍규 선수.
본진 미네랄 떨어졌죠? 이제 앞마당 미네랄도 곧 있으면 일 분 뒤면 떨어져.
아, 이거 자원 끝났네요.
한 백에서 이백밖에 안 남았어 또.
네.
아칸을 만드는 것 자체로도 지금 손해일 수밖에 없고 가스도 또 한 군데 있고 그러니까 그나마 좀 여유가 있는 그 미네랄마저도 이제 다 떨어지는 그런
그러면은 미네랄 멀티 완성이 돼도 여섯 덩이가 다예요.
옵저버.
상태니까요.
네.
어, observer만?
그러니까 막다가 끝날 거야.
네. 딱 병력 규모가 observer만 딱 잡을 규모였어요.
네. 이제 러커 가요.
그러면은 예, lurker 숫자가 이제 또 꽤 늘었기 때문에 전진 배치하죠.
네.
아,
와.
아,
이거 아프게 들어가네요. 거기다 templar만 끊어냈어요.
아, 맛있는 거 진짜 맛있는 것만 골라 먹고 있어요.
네.
취재.
취재 일 세트 대결 첫 번째 대결 먼저 임홍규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
이야, 깔끔하네. 잘하네 홍구.
완벽했습니다.